성묘나 이제 산소를 찾아갔을 때 아니면 납골당 그런 데를 갈 거 아니에요. 뭐 찾아뵌다고 해서 그럴 때 이 물건은 꼭 가져가라. 혹시 있어요? 그런 거?
뭐 술이랑 포?
아, 술이랑 포.
네.
왜 그런 걸 가져가야 돼요?
인사를 갔으니 드시라고.
일단은 그런 데 갔을 때 그런 거를 안 가져가면 모르나?
네.
선생님? 혹시? 조상님들이 막 노하나?
노하지도 않고 뭐 꼭 그렇게 해서 가져가야지 재수가 있고 꼭 그거를 올려야지만 되고 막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말하기가 난처한 거야.
아,
왜냐면은 산소에 갈 때 진짜 말 그대로 그냥 뭐 이럴 수는 있지. 산소에다가 올려놓은 거를 가지고 집에 오지 말라는 건 있지. 뭘 올렸던 간에. 과일이든, 어?
어, 갖고 오지 마요?
아니면 전이든, 응? 뭐 그거는 있을 수 있어. 산소에 갔어. 내가 뭐를 올렸어. 그러면은 그 안에서 다 처리를 해서 술 같은 경우야 다 뿌려 드린다든지 앞에서 다 해소하고 그 다음에 뭐 진짜 뭐 새들이 먹을 수 있는 거든 뜯어서 넣어주면 되잖아요. 그러니까 부셔서 이제 준다거나 그러면 어찌됐든 거기에 있는 생물 모두는 다 먹는 거니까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그 생명체들 보실 수도 있어. 그런데 어 꼭 가져가야지만 재수가 있고 막 이런 거는 모르겠으나 근데 거기에서 만약 과일 뭐 이런 거를 사다 올렸다? 근데 어차피 돌아가시는 분이니까 이 음식은 어차피 아까워 해가지고 집으로 싸갖고 오는 거 그거는 하지 말아야지. 음.
음.
거기에서 처분하고 내려와야 돼. 그거는 확실한데 꼭 뭘 가져가야지 되고 그걸 안 가져가면 큰일 나고 그게 꼭 있어야지만 되고 이런 것들은 없어요. 왜냐면은 생전에 우리 엄마가 꽃을 좋아했다. 그러면 꽃을 올릴 수 있는 거고 생전에 우리 엄마가 뭐 우리 아버지가 예를 들어서 담배를 좋아했어. 그럼 아버지 좋아하는 담배를 거기다 올려놓고 거기다 놔두면 또 썩지 않고 이런 것들은 그냥 올려놓고 그냥 해버리면은 또 이제 안 되니까 쓰레기가 되니까 그런 거는 챙겨다가 그 담배 또한 아깝게 생각하지 말고 버려야 돼요. 왜냐면 그거는 산자를 위한 게 아니라 죽은 자를 위해 이미 드린 거잖아. 이미 드린 거는 그분 거야. 그분들 거니까 그걸 아깝게 생각하지 말고 그러니 산소에 갈 때 바리바리 막 이렇게 막 진짜 구상 차리듯이 아니면 제사상 차리듯이 막 이렇게 놀 생각하지 말고 간소하게 가셔서 간소하게 인사를 드리고 그리고 내려오실 때 다 거기 밑에 뭐 쓰레기통이든 아니면 휴게소 같은 데 들려서 쓰레기통이든 다 버리고 소하고 오시는 거를 그게 더 좋죠. 어.